안녕하세요. 건강한동행티비입니다. 지구상에서 우리의 건강에 가장 좋은 식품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마늘입니다. 마늘이 우리 몸에 주는 유익한 효과는 밤을 새고 설명을 해도 부족할 만큼 다양합니다. 그중 몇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노화 방지, 세균 박멸, 바이러스 제거, 항암 효과, 피로 개선 효과, 혈압 강하, 중성지방 제거, 면역체계 강화 등입니다. 마늘은 특유의 강력한 냄새를 갖고 있는 데다가 생으로 먹을 경우 속쓰림을 겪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늘이 몸에 좋은 줄 알면서도 쉽게 드시지 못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는 방법도 많기 때문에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라도 꾸준히 마늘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암연구재단은 마늘이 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 사망원인 통계 결과를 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사망원인 일 위는 암, 이 위는 심장질환, 삼 위는 폐렴이었는데요. 중요한 사실은 마늘을 꾸준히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이 세 가지 질병을 모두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계 최대 주간지인 미국의 타임지는 매년 십 대 슈퍼푸드를 발표합니다. 우리 인류의 건강에 가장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열 개의 식품을 선정하는데요. 마늘은 당연히 그 이름을 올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열 개의 슈퍼푸드 가운데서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장 뛰어난 식품이 마늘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많습니다. 미국 암연구소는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이 년 꾸준히 먹으면 칠십 세에 겪게 될 질병을 절반으로 줄여주는 식품들을 공개했는데요. 그 중에서 최상위에 올려둔 것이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우리 몸에 유익한 효과를 제공하는 수십 가지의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 마늘을 대표하는 성분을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알리신입니다. 알리신은 천연 항생제로 널리 알려진 물질인데요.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마늘에는 알리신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말장난처럼 들릴 수 있지만 마늘에 들어있는 것은 알리신이 아니라 알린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천연 항생제라 불리는 알리신을 먹기 위해서는 마늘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늘을 화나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는데 누가 와서 때린다면 기분이 몹시 나쁘고 화가 나실 텐데요. 마늘도 똑같습니다. 가만히 있는 마늘을 두들겨 패거나 심지어 흉기를 써서 마늘에게 상처를 입힌다면 마늘은 몹시 화를 내면서 알린이라는 물질을 알리신으로 변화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마늘을 통마늘로 먹기보다 형태를 변형해서 먹는 것이 우리 몸에 훨씬 더 이롭습니다. 알리신은 우리 몸에서 정말 많은 일을 하는 고마운 성분입니다. 일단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될수록 고혈압 위험에 노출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혈관 안쪽에 노폐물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자동차 통행량은 그대로인데 도로가 좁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마늘을 통해 알리신을 먹으면 마치 사 차선 도로를 팔 차선으로 늘리는 것처럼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행 개선 효과와 함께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 알리신은 우리의 간이 콜레스테롤을 생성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방해를 한다고 하면 나쁜 말처럼 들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식량 부족 문제에서 벗어나면서부터 음식을 통해 이미 충분한 수준 이상의 콜레스테롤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 우리 몸속에서 콜레스테롤 생성을 방해하는 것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고지혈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 과정을 거치면서 콜레스테롤 산화 생성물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물질은 동맥경화, 관상동맥 심장질환 등 각종 혈관계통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뿐만 아니라 산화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까지 해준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세균들에게 핵폭탄만큼이나 무서운 공포의 대상입니다. 알리신은 페니실린, 테트라사이클린 같은 항생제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심지어 사람의 피부를 녹이는 염산보다 강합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소화되는 과정에서 약 오백 밀리리터 가량의 위액이 분비됩니다. 이 과정에서 소화를 돕고 세균을 죽이기 위해 염산도 함께 나오는데요.
이 염산에도 죽지 않고 위장 안에서 버티는 놈이 그 이름도 유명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입니다. 하지만 마늘을 통해 우리 몸속에 들어온 알리신은 식중독균 정도는 말할 것도 없고 위암의 원인이 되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 특유의 강력한 냄새와 생마늘을 먹었을 때의 속쓰림은 바로 이 알리신 때문입니다. 생마늘을 육류와 함께 먹으면 속쓰림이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그래도 생마늘을 드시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알리신은 높은 온도에서 파괴됩니다. 찜통처럼 수분이 포함된 습열의 경우 섭씨 백십칠 도, 에어프라이어처럼 수분이 없는 건열의 경우 섭씨 백오십 도에서 파괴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단점이자 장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알리신이 사라진다 해도 마늘에는 여전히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심지어 열을 가하면 오히려 함량이 늘어나는 성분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물질입니다. 항산화 성분은 노화를 늦춰줄 뿐만 아니라 활성산소가 뇌세포를 파괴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을 굽거나 익혀서 먹으면 폴리페놀 함량이 다섯 배, 플라보노이드 함량은 스무 배 가까이 증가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한국식품영양과학회가 이천십육 년에 공개한 연구 자료에 따르면 마늘을 삶는 경우 항산화 기능과 항암 활성 기능을 동시에 가진 에스알릴 엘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최대 세 배까지 늘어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늘은 중앙아시아와 이집트가 원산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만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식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의 일 인당 마늘 소비량은 중국과 함께 세계 최고 수준이며 미국보다 일곱 배가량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건국 신화인 단군 신화에서도 마늘은 곰을 인간으로 바꾸는 두 식품 중 하나였는데요. 고추와 함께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향신료인 마늘은 냄새가 독하다는 단점을 제외하면 백 가지의 이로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마늘에 귀가 달려 있어서 이 방송을 보게 된다면 마늘은 저희에게 굉장히 서운하다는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마늘이 우리를 위해 하는 모든 역할 중에서 극히 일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마늘은 어떻게 먹더라도 반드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우리 몸에 좋은 마늘 꾸준히 챙겨 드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국민의 건강 동반자 건강한 동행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